요즘 지난 8월 15일 날 광화문 집회, 기독교 교회가 주동이 됐다고 모든 게 코로나19의 확산의 그 모임이고 그 모임의 주모자가 기독교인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의원이 이야기했듯이 기독교 교인들이 나온 게 문제가 아니라 왜 사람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현 정부 집권 세력들은 귀를 닫고 눈을 막고 있습니다. 또 기독교인들도 대면 예배가 꼭 필요하다고, 대면 예배를 하지 않으면은 소위 여호와의 은총이나 은사를 받을 수 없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500년 전에 루터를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한 종교개혁은 성공한 겁니까? 실패한 겁니까? 독일 제국 이전에 프로이센 당시에 독일 북부에는 칼뱅파가 한 지역을 장악했고 또 한 지역은 루터파가 장악했고, 그래서 루터파와 칼뱅파가 치열하게 대립했고 심하면은 죽고 죽이고. 칼뱅이 어떤 이야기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루터가 한 이야기는 뭡니까? 라틴어로 된 성서를 교회 성직자들이 독점하지 말고 각 지역 언어로 번역을 해서 평민들도 쉽게 접할 수 있고 읽고 보고 듣고 배울 수 있게끔 해주자라는 게 종교개혁의 기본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감리교와 침례회 그리고 장로회의 차이를 아십니까? 단체 이름 중에 합동 누구누구, 통합 누구누구, 또는 기독교 무슨 무슨 단체, 예수교 무슨 무슨 단체의 차이를 아십니까? 그게 무슨 차이가 있는 겁니까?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소위 목회자라는 사람들의 인간적인 욕심 때문에 새롭게 단체를 만들고 새롭게 단체를 만든 그거를 교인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나는 옳고 다른 사람들은 틀리다고 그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어떤 교회를 이단이라고 선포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단이라고 선포한다는 그 사람들이 과연 정통이고 그 사람은 올바른 교단인가 묻고 싶습니다 누가 누구를 재단한다는 말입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누구든지 이 여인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만 돌을 던지라 했을 때 아무도 돌을 던지지 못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돌을 던집니까? 누가 누구를 탓합니까? 그런데 5분 행사에 내가 좀 마땅찮은 거는 뭐냐? 기독교를 신봉하는 사람으로서 집회에 참석하는 건 좋으나 기독교 단체 이름으로 집회에 가는 것은 정치와 종교를 혼돈하는 아주 어리석은 행위고, 그거를 주도하는 사람들의 개인적인 욕심에 우리 어리석은 교인들이 부화내동하는 꼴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싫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저는 500년 전에 루터가 500년 전에 칼뱅이 이야기했던 종교개혁은 결코 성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외래 그 사람들이 기독교의 분열, 혼란을 더 가중시킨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목회자들도 어떤 누가 그 사람의 목회자임을 증거해 줄 사람은 없습니다 사회적인 지위와 조직 속에서 목회자로 자리매김했을 뿐입니다 목회자들이 이제는 자해자전하고 겸손해야 됩니다 자중해야 됩니다 교인들 위해 군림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같이 손잡고 의논하고 연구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저 세상을, 좋은 세상을 갈 수 있는 길을 닦는 그 외에는 어떤 권력도 권능도 권한도 여러분들에게 준 사람이 없습니다 자중하십시오 자중하시지 않으면은 아마 단언컨대 여러분들은 바로 천벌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불교에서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중지를 잘못하면 죽은 그 순간 남의 집에 소로 태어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